그랬을 때 이 공의 무게, 내가 팔스윙으로 공의 무게를 이기는지, 공의 무게를 느끼는 팔스윙을 찾는지 그걸 느껴서 나는 느-, 직구 크게 크게 크게. 안녕하세요, 글러브야구레슨장 이준편 대표입니다. 벌써 이십오 년이 가고 이십육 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연말 보내시라고 조금 특별하게 커브 던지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킹이 많은 커브를 던지기 위해서는 무조건 회전이 많이 걸려야 돼요. 그러면 이 회전 자체를 어떻게 많이 거냐 싸움인데, 대부분 커브를 던지기 위해서 회전을 많이 주기 위해서 이 팔스윙을 굉장히 빠르게 말죠. 이 만다라는 표현 자체가 내 몸 쪽으로 당긴다라는 건데, 이 원리를 잘 기억하시면 돼요. 원심력이 많이 걸려야 공 끝에 무게가 강하게 걸려요. 강하게 작용된다라는 말인데, 그러면 이 팔스윙 자체가 내가 회전을 많이 주고 싶어서 짧아지는 이 스윙 자체는 브레이킹이 걸린다기보다는 회전력이 굉장히 약해서 끝에서 풀려버리게 돼요. 당연히 제구도 안 될 뿐더러. 그러면 이 원심력을 느끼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앞스윙이 커야 돼요. 평상시에 손목을 이렇게 말아놓고 이 마른 손목을 이렇게 공을 돌려보는 연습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공의 무게, 내가 팔스윙으로 공의 무게를 이기는지, 공의 무게를 느끼는 팔스윙을 찾는지, 당연히 공의 무게에 맞춰서 내 팔이 움직여 줘야겠죠. 그러면 이 느낌 자체가 내가 앞에서 크게 말아와야 돼요. 회전을 주기 위해서 작게 말면 안 되고, 원심력들을 느껴가면서 큰 곳에서 머리가 같이 가도 안 되고 내 머리랑 손이 가장 멀어지는 타점에서 말아와야 돼요. 마치 뱉어냈다가 다시 감아오는 듯한 느낌이어야지, 이거를 뱉지도 않고 애초에 말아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롤링되는 이 느낌 자체를 내 몸하고 가장 먼 곳에서 팔스윙을 크게 가져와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슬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이 검지손가락으로 공을 때리듯 던져야 구속이 빠른데, 커브는 무조건 중지에, 이 중지 손가락으로 감아주는 게 메인인 느낌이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말아주려고 하다 보면 대부분 던지기 전에 비틀어요. 던지기 전에 이 비튼다는 이 행위 자체가 손목을 비틀면 공이 빠져나갈 확률이 더 높아져요. 물론 운이 좋아서 걸리면 좋겠지만 여러분들이 시합 때 공을 세게 던지는, 강하게 던지는 작용에서는 이 비트는 행위 자체는 오히려 공이 더 빠져나가게 만들어서 연습 때는 제구가 되겠지만 시합 때는 제구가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시합 때 브레이킹이 많이 걸리는 커브를 던지기 위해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이 만 느낌이 이 밑에 백스윙 자체에서 이미 말려있는 상태로 비틈과 움직임이 없이 그대로 말아 올려서 그대로 가져가는데 앞에서는 뱉어내는 느낌으로 다시 당겨온다. 이 만 느낌을 밑에서부터 가져가서 여기서는 움직임 없이 그대로 말아서 크게 갖고 온다.
말아서 크게 갖고 온다.
잘못된 예시예요. 일단 빼놓고 던질 때 튼다.
던질 때 튼다.
빼놓고 던질 때 튼다.
던질 때 튼다.
아니에요. 애초에 말아놓고 그거를 로테이션해서 가지고
로테이션해서 가지고.
와야 돼요. 이 느낌을 꼭 인지하시고 제가 몇 개 던지면서 시범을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시면 이 앞스윙 자체에서 스윙이 좁아버리면 이 원심력을 느낀다기보다는 공을 짧은 스윙이 나타나요. 이 원심력을 다 느껴가면서 내 몸에서 가장 먼 곳에 뱉어줬다가 갖고 온다라는 느낌으로 주고 가져와야 돼요. 주고 가져오는 느낌. 밑에서부터 미리 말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중간에 올라가서 비틀어서 틀면은 공이 다 빠질 확률이 높아지고, 애초에 안으로 손을 말아놓고 이 말아놓은 스윙을 변형 없이 그대로 끌고 와서 그대로 끌고 와서 말아놓고 끌고 오는데 멀어진 걸 갖고 오는 느낌이면 원심력이 더 강해지겠죠. 손목에 변형이 일어나지 않도록 무조건 손목의 각도를 말아놓은 상태에서 밑에서 잡아놓고 그대로 원심력을 느껴서, 결국엔 변화구도 회전이 많이 걸려야 강한 브레이킹이 나와요. 회전을 많이 주는 느낌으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사인을 보고 밑에서 마는 것 자체만으로도 또 변형이 일어나는 거겠죠. 그러면 커브를 던지겠다고 마음을 먹고 사인을 봤으면 애초에 들어가서 글러브 안에서 말아놔야 돼요. 이 말아놓은 느낌에서 글러브 바닥 쪽으로, 이 새끼손가락 쪽으로 밑으로 빼주면 애초에 미리 말려 있겠죠. 말려 있는 걸 그대로 갖고 온다. 말려 있는 걸 집어넣어서 그대로 갖고 오는 느낌으로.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하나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후세가 나오면 구질을 타자한테 읽히기 때문에 사인을 볼 때 본인이 던지는 구질 중에서 가장 어려운 그립, 움직임이 가장 큰 그립을 미리 잡아놓고 사인을 보는 거예요. 애초에 사인을 볼 때 직구 그립을 잡고 들어가서 변형을 주는 게 아니고 포크볼이 됐든 체인지업이 됐든 너클 커브가 됐든 미리 가장 어려운 그립을 애초에 밑에서 일정하게 잡아놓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변형이 없으니까 여기서 직구를 잡았다고 한들 별로 티가 안 나겠죠. 근데 직구를 잡고 들어가서 체인지업을 틀어버리면 티가 많이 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엔 체인지업을 선수 때 먼저 잡아놓고 들어가서 커브든 직구든 슬라이더든 최대한 티 안 나게 변형을 주려고 가장 어려운 그립을 잡고 들어갔어요. 자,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애초에 사인을 볼 때 커브 그립을 잡고 들어가서 미리 말아놓고 새끼손가락 허벅지 쪽으로 미리 말아서 빼야 된다. 팔스윙을 하는 동안 뒤틀면 안 되고 틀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애초에 기부스 한 사람처럼 미리 말아놓고 백스윙 자체가 밑에서 말린 걸 그대로 로테이션해서 앞스윙 크게 나한테 갖고 온다. 이 느낌으로 커브를 던지면 여러분들이 시합 때 커브를 던지는 거에 있어서 큰 문제가 발생하진 않을 거예요. 제가 직구랑 섞어가면서 시범을 보여드려 볼게요. 직구, 커브 말아놓고 브레이킹을 강하게 원심력을 느껴서 다시 직구, 커브. 이미지를 그리면서 스트라이크 존에 넣을 커브는 포수 마스크에서 가슴으로 떨어진다 라는 느낌으로, 그리고 투 스트라이크 이후의 커브는 포수 발등에서 홈플레이트로 떨어진다 라는 느낌으로 몸쪽 직구 이후에 바깥쪽 커브. 자, 마지막으로 직구 하나, 커브 하나, 직구, 커브. 크게. 오늘 수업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수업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